안녕하세요. 김진옥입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요즘 감기 환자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영양가 풍부한 쇠고기 야채죽을 찬밥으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소개합니다. 재료 소개합니다. 쇠고기는 다져 있는 것으로 백 그램을 핏기 제거하기 위해 키친타올 위에 준비합니다. 찬밥은 한 공기 듬뿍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저는 냉장고 속 자투리 재료를 이용했는데요. 애호박, 당근, 양파, 새송이 버섯을 준비했습니다. 채소들은 기호에 맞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채소 대신에 계란을 풀어서 넣어도 좋습니다. 저는 감칠맛을 위해 멸치 다시마 육수 이백 밀리리터를 물과 함께 섞어서 죽을 끓였는데요. 그냥 물만 넣고 끓여도 됩니다. 나머지는 자막을 참고하세요. 제일 먼저 채소들을 다져줍니다. 새송이 버섯 반 개 다져주는데요. 새송이 버섯 대신에 표고버섯을 넣어도 좋습니다. 양파 사분의 일 개 곱게 다져줍니다. 애호박은 오분의 일 개 정도 준비했는데요. 곱게 썰어줍니다. 당근은 이 센티미터 정도 준비했는데요. 곱게 다져줍니다. 냄비에 핏기를 제거한 다진 쇠고기를 넣고요. 참기름 두 숟가락과 후춧가루 소량을 넣고요. 중불에서 삼십 초 정도 달달 볶다가 준비한 새송이 버섯, 양파, 애호박, 당근을 넣어주시고요. 다진 파 두 숟가락을 넣어줍니다. 한번 살짝만 볶아준 후 멸치 다시마 육수 이백 밀리리터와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여기에 밥 한 공기 듬뿍 이백오십 그램을 넣어준 후 밥을 잘 풀어줍니다. 불은 센 불에서 저어주면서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걸쭉해질 때까지 저어주면서 끓여줍니다. 밥알이 퍼지고 채소들이 먹기 좋게 익으면 국간장 한 숟가락과 소금 사분의 일 숟가락 정도 기호에 맞게 간을 맞추면 완성입니다. 죽은 환자분들이 드시는 거라서 야채들을 미리 넣고 끓인 건데요. 만약에 야채들의 식감이 있는 것이 좋은 분들은 끓이는 중간에 야채들을 넣어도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승리하세요.